뒷고기 하나? 한 접시? 그래. 감사합니다.
오늘은 청아 먹자, 청아.
그래, 청아 먹자.
오랑마냥 소주 먹는 게
자기가 먼저 전화 오는 거라.
근데 고기 리얼 뒷고기란 게 고기를 봐서 무슨 부위인지 알 수가 없어.
불이 센 거 같은데? 낮출까? 근데 빨리 익으니까 좋긴 한데. 음, 맛있다. 존맛탱. 완전 맛있어. 고기를 큰 거를.
아, 근데 안 까먹은 게 많이 있다. 고기가 맛있네.
그러니까 이번에가 거의 이 차잖아.
고기가 맛있어서 그냥 생으로 먹는 거야.
그러니까 상공장에서 일어나는데 그 손으로
좀 컸어요.
소위보다 이게 더 맛있다. 이게 뭔가 도톰해서 맛있어.
꼬들꼬들하다. 이건 진짜 무조건 소금에 찍어 먹어야 된다. 너무 짰는데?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거 너무 맛있다.
뭐.
그냥 양파 구운 건데 왜 이렇게 맛있지? 고추 매울라나?
내려오면서 한명 사람하고 그것에 수고를 해야 연봉이 그래 한이 가지고 이렇게 조금 하나도 안 해야지 뭐 월차 오고 연차 다 썼지 뭐 이러니까 연봉이 이천 얼마 나왔어. 아무도 안 믿는 거야.
김치가 사천 원이고 된장이 이천 원이거든? 김치 먹자. 뭔가 두 개 더 맛있어.
여기도 김치찌개 하나만 주세요. 그 사람이 기존에 맨날 돈이 들어오다가 갑자기 안 들어오면은 이게 해야지.
그럼?
아니 월세 받던 사람. 아 맞아, 우리 밥은 안 시켰는데 밥은
밥? 밥 다이어트 하니까 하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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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